집에서 각종 가전제품들을 사용하실 텐데 노트북의 전기는 어디서 왔을까요? 제가 이 질문을 그 초등학생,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나? 학생한테 한 적이 있어요. 얘야, 노트북의 전기는 어디서 왔게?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 학생이 정말 눈 하나 깜짝이지 않고 저를 쳐다보면서 바로 답을 하더라고요. 즉각 답을 했어요. 벽에서 왔어요. 아, 얘 천재구나. <laughs> 벽에서, 벽에서 왔죠. 이런 똑똑한 아이를 보고 그냥 지나갈 수는 없으니까 제가 좀 더 괴롭히죠. 어, 그래? 그럼 벽 안에 뭐가 있을까? 벽 안에 요정이 있나? 자, 이 아이가 정말 대성할 아이라면은 이 순간 벽을 부셔봐야 됩니다. 네, 사실은 좀 웃으셨지만 이걸 정말 자기 두 손으로 부셔서 확인해야겠다는 마음이 드는 아이들이 훌륭한 과학자가 된 그 기본 자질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벽을 부셔보면 별거 없어요. 그 전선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전선은 집 밖으로 나갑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집 앞에 변압기라는 것이 있고요. 전봇대가 있고 그쪽으로 전선이 연결이 되어 있죠. 아, 우리 집의 전기는, 노트북의 전기는 저 변압기에서 왔구나. 송전선을 따라서 산을 막 넘고 한참을 가야 돼요. 가면은 발전소라는 곳에 가서 끝납니다. 발전소에서는 어떻게 전기를 만들까요? 여러분에게는 첫 번째 자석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전기가 흐를 도선, 전선이 필요합니다. 이게 다예요. 예를 들어 여기 자석이 있다고 해볼게요. 다음에 저한테 여기 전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 전선을 가지고 자석 근처에서 이렇게 흔들어주면 이렇게 막 거리를 바꾼, 바꾸면 되는데 흔들어주면 전기가 만들어져요. 또는, 또는 전선이 멈춰 있을 때 이번엔 자석으로 이렇게 흔들어줘도 전기가 만들어져요. 자, 실제 발전소에는 무엇이 있냐 하면은 터빈이라는 것이 있어요. 터빈이 있어서 터빈이 돌아가면 전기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석이 무겁거든요. 자석이 무겁기 때문에 실제 상황에서는 자석이 정지해 있어요. 자석이 이따만하고요. 이렇게 여기저기 자석이 이렇게 정지해 있고 그 안에 전선을 감아놓은 뭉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전선을 감은 뭉치가 돌아가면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뭉치를 돌리기 위해서 여기에 축을 달아서 터빈에 연결을 해놓고 무언가 터빈을 돌리기만 하면 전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것이 아주 전형적인 터빈의 모습이에요. 이것을 가지고 이걸 돌리면 되는데, 자, 화력발전이라는 것은 이것을 어떻게 돌리냐면은 석탄으로 물을 끓여요. 물을 끓이면 거기서 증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라면 끓일 때 뚜껑을 덮어놓으면 뚜껑이 흔들리죠. 그 힘입니다. 그래서 수증기가 발생이 되면 그 수증기를 가지고 이 터빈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 전기는 석탄에서 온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석탄으로 물을 끓여서 수증기로 터빈을 돌린 거니까요. 이야기가 안 끝나네요. 석탄은 어디서 왔을까요? 석탄은 땅속에 있습니다. 왜 석탄이 땅속에 있을까요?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구상의 석탄이 다 떨어지는 날 화성에 가서 캐올 수 있을까요? 목성 가면 석탄이 있을까요? 자, 지구상의 석탄이 어떻게 존재하는가? 이것은 놀랍게도 지금으로부터 삼억 년 전에 지구로 거슬러 가야 답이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생명체가 아주 오랫동안 존재하고 있었죠. 삼십팔억 년 전부터 존재했었다고 지금 추정하고 있는데 그 생명체는 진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형태를 갖게 돼요. 삼억 년 전쯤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삼억 년 전에는 육상식물이 있었고요. 식물은 이때에만 존재한 것이 아니라 그 전에도 있었는데 이 당시 존재하는 육상식물이 진화해서 아주 독특한 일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몸을 그 전에 존재하지 않던 새로운 유기물로 둘러싸기 시작해요. 그 유기물의 이름은 리그닌입니다.
이 리그닌이라는 물질은 굉장히 아주 단단한 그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물질은 잘 분해가 되질 않습니다. 식물이 처음으로 자기 몸을 리그닌으로 감싸기 시작했을 때 저 리그닌을 분해시킬 수 있는 생명체는 하나도 없었죠. 그래서 식물은 죽어도 썩지 않았습니다. 썩지 않고 차곡차곡 쌓였던 것이죠. 바로 그 식물의 시체들이 오늘날 우리가 석탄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식물이 죽어도 썩지 않고 쌓인 시기를 지질학적으로 석탄기, 고생대 석탄기라고 부릅니다. 결국 석탄이 식물의 몸뚱아리라면 그렇다면 식물은 어떻게 몸뚱아리를 만들 수 있을까? 식물은 어떻게 존재하는 걸까? 로 질문이 이어지겠죠. 식물은 우리 다 고등학교 때 배웠지만 광합성으로 에너지를 얻습니다. 제가 보기에 지구상에서 발명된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 바로 이 광합성입니다. 자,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이산화탄소와 물이 필요해요. 물을 전기로, 물을 분해시켜야 되는데 인간은 전기로 분해시키지만 식물은 빛으로 분해시킵니다. 그래서 식물에게는 빛이 필요해요. 빛으로 물을 분해시키면 물은 수소 H와 산소 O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 H가 중요하죠. 이 H, 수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요. 산소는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쓰레기예요. 버립니다. 그래서 식물이 쓰레기로 버린 산소가 우리 동물에게는 정말 소중한 거죠. 우린 산소 없이 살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는데 내뱉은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식물이 이거를 재활용하여 포도당을 만듭니다. 이와 같이 식물과 동물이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이것이 지구상 생명체의 가장 위대한 그 서로의 공존하는 모습이고요. 이거를 돌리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는 저 태양으로부터 오는 태양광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고요. 식물의 몸뚱아리는 태양에서 온 겁니다. 지구상 모든 생명체의 에너지원은 다 태양에서 온 겁니다. 그러면 태양은 어떻게 빛을 낼까요? 이게 우리 그 다음 질문이 되겠죠. 태양은 놀랍게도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는 걸 통해서 빛을 내고 있어요. 수소라는 원자가 있는데 아까 저희가 수소 이야기했었죠? 수소는 우주에 가장 많은 원자입니다. 수소 두 개를 이렇게 하나로, 사실 네 개지만 간단히 얘기할게요. 수소 두 개를 이렇게 서로 가까이 가져가서 짜부러뜨리면 두 개가 하나로 결합하면서 헬륨이라는 새로운 원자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남게 되는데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태양이 빛을 내는 거예요. 정말 괴상망측한 방식이죠. 이십 세기가 되기 전까지는 인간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태양이 빛을 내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핵융합 반응이라 그러는데, 자, 어쨌든 태양의 원료는 수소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거예요. 수소는 어디서 왔을까요? 네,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들은 빅뱅에서 온 겁니다. 자, 빅뱅이라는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백삼십팔억 년 전 우주가 탄생하는 걸 이야기하는 건데, 우주가 탄생할 때에는 우주 전체가 한 점에 있었으니까 엄청난 에너지 상태였어요. 정말 부글부글 끓던 상태입니다. 그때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종류의 물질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팽창을 하면서, 물질이 팽창을 하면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삼십팔만 년이 되었을 때 그때 우리가 오늘날 알고 있는 원자들이 생성되기 시작하는데 그때 만들어진 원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수소입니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헬륨이죠. 그래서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는 대부분 이때 만들어진 것이고요. 지금도 수소가 우주에 가장 많습니다. 빅뱅 이후에 우주는 크게 변한 건 없어요. 그, 그런 의미에서는. 자, 빅뱅 이야기. 그래서 결국 <laughs> 노트북의 전기는 빅뱅에서 온 겁니다. 여러분이 전기를 사용할 때 빅뱅을 느끼시면 돼요.